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RNA 치료제라는 거대한 골드러시가 펼쳐지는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전혀 다른 두 가지 투자 전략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신약이라는 황금을 직접 캐내려는 야심찬 도전자고요. 다른 하나는 금을 캐는 모든 사람에게 곡괭이를 팔아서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거대한 생산기지입니다. 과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는 황금과 곡괭이 둘 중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 오늘 저와 함께 그 답을 찾아보시죠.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요. 늘 드리는 말씀이죠. 오늘 전해드리는 내용은 여러분의 투자 판단을 돕기 위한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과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항상 좋은 피드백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내용들입니다. 먼저 RNA 신약이라는 게 도대체 뭐고 왜 이렇게 뜨거운지 그 배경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황금 캐는 자와 곡괭이 파는 자라는 두 가지 관점에서 에스티팜과 알지노믹스를 깊이 있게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엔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투자 전략은 무엇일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RNA 신약. 이게 왜 그냥 좀 괜찮은 신기술 정도가 아니라 아예 질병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거대한 혁명이라고까지 불리는 걸까요? 이 기회의 크기가 도대체 어느 정도인지 먼저 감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까지는 정말 속수무책이었던 여러 유전 질환이나 암 같은 난치병을 고칠 수 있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잖아요. 바로 이 엄청난 기대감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RNA 기술에 열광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증상을 좀 낫게 하는 차원을 넘어서요. 아예 질병의 뿌리, 그 근본 원인에 직접 칼을 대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 RNA 치료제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제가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설계도가 디엔에이잖아요. 그럼 알엔에이는 그 설계도를 보고 실제로 단백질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뭐랄까 일종의 중간 관리자 같은 역할이에요. RNA 치료제는 바로 이 중간 관리자한테 직접 빡 붙어서 어이, 그거 만들지 마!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즉, 병을 일으키는 나쁜 단백질이 애초에 만들어질 수 없도록 원천 봉쇄해버리는 거죠. 한국 아이알협의회 보고서에서도 이걸 질병의 근원을 차단하는 혁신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 좀 보세요. 이게 그냥 좋을 것 같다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RNA 치료제의 핵심 원료를 대신 만들어주는 시장, 우리가 씨디엠오라고 부르는데요. 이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 이십삼억 달러에서 불과 육 년 만에 육십칠억 달러까지 거의 세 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와, 이건 정말 엄청난 숫자죠? 이건 스쳐 지나가는 유행이 아니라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거대한 메가트렌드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좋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커진다는 건 알겠는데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여기서 오늘 분석의 가장 중요한 비유가 등장합니다. 바로 황금을 직접 캐려는 자와 그들에게 곡괭이를 파는 자의 대결 구도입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은요, 리스크와 수익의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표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보세요. 왼쪽에 황금을 캐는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알지노믹스입니다. 독보적인 기술력 하나 믿고 대박 신약을 터트리려는 거죠. 성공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겠지만 실패할 위험도 당연히 큽니다. High risk, high return. 반면에 오른쪽 곡괭이를 파는 자가 바로 에스티팜입니다. 누가 금을 캐든 말든 금광으로 몰려드는 모든 사람에게 필수 장비인 곡괭이를 팔아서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모델이죠.
자, 그럼 먼저 안정적인 곡괭이 장수부터 만나볼까요? RNA 혁명의 든든한 기반, 인프라를 책임지고 있는 에스티팜입니다. 이 회사의 진짜 힘은 과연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에스티팜의 가장 강력한 무기, 그 핵심 경쟁력은요, 바로 이 팔몰이라는 압도적인 생산 능력입니다. 이 몰이라는 단위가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그냥 전 세계 일 등 생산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글로벌 빅파마들이 왜 에스티팜에 줄을 서느냐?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차질 없이 만들어줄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에스티팜은 네, 문제 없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이 회사의 깊고 넓은 성벽, 즉 해자 moat입니다.
그럼 이 회사가 구체적으로 어디서 돈을 버는지 한번 볼까요? 이 원그래프를 보면 답이 딱 나옵니다. 매출의 사분의 삼, 무려 칠십사 퍼센트가 바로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에서 나와요. 이게 뭐냐면 RNA 치료제의 핵심 원료거든요. 즉, 가장 뜨겁게 성장하는 시장의 심장부에서 돈을 벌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업도 물론 중요하지만 에스티팜의 성장 엔진은 단연코 이 올리고 사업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 보고서에 나온 이 차트는요, 이게 그냥 희망회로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수주 잔고라는 건데 쉽게 말해 미리 받아놓은 주문서예요. 이 주문서가 쌓이는 속도를 한번 보세요. 정말 가파르게 늘고 있죠? 이건 단순히 에스티팜에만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아, 이제 진짜 RNA 시장이 연구실 단계를 지나서 공장에서 팍팍 찍어내는 상업화 단계로 넘어가고 있구나 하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티팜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바로 이 안정성입니다. 우리가 흔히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하잖아요. 이 회사는 그걸 정말 잘하고 있어요. 특정 신약 하나에 회사의 명운을 거는 게 아니라 고지혈증, 척수성 근위축증 치료제처럼 이미 시장에서 대박이 난 여러 글로벌 신약들의 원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즉, 고객사 A의 신약이 좀 부진해도 고객사 B, C가 받쳐주는 구조인 거죠. 리스크가 아주 잘 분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곡괭이 장수의 현명함이죠.
자, 안정적이고 든든한 곡괭이 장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심장이 쫄깃해지는 모험을 떠나볼 시간입니다. 황금을 직접 캐러 나선 도전자 알지노믹스를 만나보시죠. 이 회사는 에스티팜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혁신 기술이라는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알지노믹스의 핵심 무기, 이름은 좀 어렵지만 RNA 교정 기술인데요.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우리 몸속에서 병을 일으키는 잘못된 알엔에이를 찾아내요. 그리고 문제가 되는 부분만 마치 외과 의사가 수술하듯이 아주 정교한 가위로 싹둑 잘라냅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 정상적인 치료용 알엔에이를 딱 붙여주는 거죠. 일종의 유전자 외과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빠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기술이 그냥 우리 기술 좋아요 하고 주장만 하는 수준이냐? 절대 아니죠. 바로 이 계약이 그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글로벌 top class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가 무려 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칠천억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세계 최고의 전문가 집단이 이 기술 진짜다 하고 도장을 쾅 찍어준 겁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사건이죠.
그럼 이 대단한 기술로 지금 뭘 만들고 있느냐? 바로 이 파이프라인을 보셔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정말 눈여겨봐야 할 건 첫 번째, 간암 치료제 알지 공공일입니다. 현재 임상이 진행 중인데요. 진짜 중요한 건 저기 핵심 milestone에 적힌 이천이십육 년 중간 결과 발표예요. 이날이 바로 알지노믹스의 운명을 결정할 심판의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데이터가 나온다? 그럼 기업 가치는 아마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이 되어 있겠죠.
자, 하지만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할 순 없죠. 투자는 항상 차가운 머리로 리스크를 봐야 합니다. 황금을 캐는 길은 험난하거든요. 가장 큰 리스크는 역시 임상 성공의 불확실성입니다. 신약 개발이라는 게 마지막 문턱을 넘지 못하고 미끄러지는 경우가 정말 허다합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의 기술이라는 점, 그리고 꾸준한 매출이 아니라 계약 성공에 따른 milestone 수입에 의존하는 불안정한 수익 구조라는 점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두 기업의 핵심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한쪽은 튼튼한 공장을 기반으로 한 안정성, 다른 한쪽은 혁신 기술을 무기로 한 폭발적인 성장성. 매력이 정말 정반대인 두 회사. 그렇다면 투자자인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건 사실 정답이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어느 회사가 더 좋아요가 아니라 내 투자 스타일은 어떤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해요. 나는 주가 변동성에 스트레스 받기 싫고 시장이 성장하는 만큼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티팜이 훨씬 마음 편한 선택이 될 수 있겠죠. 반면에 나는 좀 짜릿한 변동성을 감수하더라도 기술 혁신에 베팅해서 한 방에 홈런을 노려보겠다 하시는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알지노믹스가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겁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만 딱딱 집어서 최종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종 체크포인트입니다. 자, 에스티팜은 RNA 시장이라는 고속도로 그 자체에 투자하는 것과 같은 인프라 주식입니다. 어떤 차가 달리든 통행료를 받죠. 핵심은 압도적인 생산 능력과 계속 쌓여가는 수주잔고입니다. 반면에 알지노믹스는 그 고속도로 위를 달리는 슈퍼카 같은 존재입니다. 성공적으로 완주하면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낼 도전자죠. 빅파마와의 계약이 그 기술력을 보증하고요. 결국 모든 질문은 하나로 모아집니다. 내 포트폴리오에 지금 필요한 것은 든든한 안정성인가 아니면 심장을 뛰게 하는 폭발적인 성장성인가?
RNA 혁명이라는 거대한 골드러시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회의 땅에서 여러분은 직접 금맥을 찾아 나서는 뜨거운 심장의 모험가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모험가에게 가장 필요한 도구를 팔아서 확실한 부를 쌓는 현명한 사업가가 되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필요한 것은 과연 반짝이는 황금일까요? 아니면 튼튼한 곡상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였습니다.